전판에서 제이크박으로 이게 갈고리 파괴 2개, 갈고리 2개 파괴 이렇게 성공했고요. 좀 너스 상대로 좀 잘하는 너스였는데 제가 예상보다 좀 오래 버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번에 신전 올라온 거 보니까 신전에 올라온 그 스킬들 보니까 이 두 개는 있는 거라서 그냥 불포 받았고요. 이 타나토러블린 사망공포증하고 이 사냥꾼의 자장가 이 두 개 은근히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살려고 이제 리스트 만든 거에 리스트 만들어서 적었거든요. 그 살인마 스킬 뭐 사야 되겠다. 그래서 그 리스트 적었는데 오늘 이 두 개가 다 나와서 얘 샀습니다. 그래서 고대결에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스킬 랭을 다 샀네요. 이 두 개는 그냥 불포 받아서 지금 생존자 랭크 이게 뭐냐 스킬 랭크 올리려고요. 현재 대풍이 클로데 팽민이 원래 이 셋만 모든 스킬들 3랭을 다 올렸는데 어저께 이제 누구냐 얘 그 메그 토마스 같은 경우에도 가지고 있는 모든 스킬들 다 3랭으로 올려서 지금 현재 제이크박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이제 제이크박 스킬 가진 게 좀 이렇게 아직까지는 빈약해요. 총 제가 생존자 스킬 46개 갖고 있는데 이제 33개니까 한 13개를 더 찍어서 또 3랭 만들려면 좀 시간 걸리겠죠. 그럼 이제 아 죄송합니다. 아, 왜 이렇게 코 막히냐. 이제 그 뭐야 잠시만요. 이 양반들아, 지금 제가 혹시 몰라서 제가 인터넷 유튜브 채널에 틀어놨어요. 왜 틀어놨냐면은 이런 식으로 인터넷 뭐 연결 끊어졌다 해가지고 끊어졌다 뜨면은 이게 인터넷 문제인지 아니면 이게 데바데 문제인지 확인하려고 하는 건데 데바데 문제였네. 왜냐면은 제가 잠시 그 Alt Tab 눌러가지고 그 유튜브 채널 유튜브 열어놓은 거 제가 새로 고침 눌러봤는데 거기선 또 새로 고침해놓은 이제 유튜브 연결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그래서 이제 아까 연결 끊어졌던 게 데바데 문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아, 데바데 얘네가 서버도 되게 은근히 불안정해요. 나 예전에는 그냥 아, 도대체 왜 이러냐 얘 뭐지? 되게 불안정한 게 분명 인터넷에는 연결돼 있는데 얘네만 연결이 안 돼요.
그러니까 이게 좀 웃기죠. 이게 분명히 인터넷 연결돼 있는데 연결이 끊어졌대. 그래서 난 인터넷 문제인가 하고 크롬으로 이제 유튜브 열어놓은 거 새로 고침 누르면 또 돼요. 근데 얘네가 한번 해도 얘네가 안 된대. 나 자꾸 미치는 거야. 차라리 인터넷 자체가 문제가 있어야 그냥 이 인터넷 바꿔야 되나, 인터넷 이거 어떻게 고쳐야 되나 이 생각을 할 텐데, 인터넷 문제가 아니라 대번에 얘네가 서버 문제야. 얘네 연결이 안 된대. 아, 지금도 방이 안 잡힌다. 야, 씨. 매튜 진짜 얘 일하, 매튜 진짜 대단하다. 야, 매튜야, 매튜야, 제발. 내가 뭐 많은 거 바라냐. 내가 얘네를 뭐 진짜 뭐 롤처럼 뭐 갓겜을 만들어 달라니. 그냥 기본만 하자. 서버 안정화 시키고 또 뭐냐, 살인마 이제 그 살인마 너프 그만 좀 시켜라. 내가 아무리 생존자로서 털린다고 하지만 살인마 너무 너프 시킨다. 아니 진짜 루인 너프 시킨 건 진짜 이거는 살인마 정말 죽으란 소리밖에 안 된다고 저는 느꼈거든요. 왜냐면은 솔직히 말해서 어쨌든 4대1 싸움이잖아요. 4대1 싸움이면 솔직히 이거는 생존자들이 좀만 다 잘해도 이거 살인마 이기기 힘들어요. 근데 루인이 있으니까 그나마 좀 살인마들이 할만했던 거지. 근데 이거는 살인마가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는, 루인이 있어서 압도적으로 유리했다는 게 아니라 그나마 할만한 게임이었어요. 근데 솔직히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루인이 있다고 해서 발전기 못 돌리는 거 아니에요. 그냥 루인 스킬 체크 안 뜨게 그냥 깔짝깔짝 돌리면은 돌릴 수도 있고, 잘하는 사람들 경우에는 그냥 루인 있는 상태로 그냥 대성공각 맞추고, 아니면은 그냥 루인 불토 깨러 다녀요. 그렇기 때문에 랭크 저랭 생존자들 상대로는 루인 좀 효과를 좀 많이 효과가 좋은데, 랭크 높은 생존자들 상대할 때는 솔직히 발전기 한 대, 솔직히 말해서 루인 역할은 그냥 발전기 한 대, 그냥 한 대라도 돌아가는 게, 뭐라 해야 되냐. 보통 이제 루인 있으면은 발전기가 저랭에서는 하나 더 하기 힘들어요. 근데 랭크 높은 데에서는 루인 있어도 발전기 막 돌아가니까, 사실 루인의 역할이 랭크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루인의 역할이 좀 작아지죠. 솔직히 말해서 생존자 한 명 갈고리 건 다음에 걸었을 뿐인데 루인 깨졌다. 솔직히 그것도 역할 했다라고 불려야 될 정도로 좀 루인이 어쨌든 너무 그때 당시 사실 고인물 상대하기에는 좀 좋진 않죠. 그러니까 저처럼 이제 잘 못한 사람들 상대로 이제 루인 있으면 솔직히 그거는 우리한 효과가 너무 좋은데, 잘하는 사람들 상대로는 뭐 의미가 없죠, 루인이 사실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루인 찾는 게 찾는 것도 귀찮기도 하고, 저 찾는 시간에 발전기 돌리겠다 싶어서, 루인 찾는 시간에 발전기 돌리다 싶어서 돌려버리기 때문에 사실 루인 안 뛰어다녔는데, 스피릿인가? 좋다, 야. 아, 나 못 봤네. 나 못 봤나 보네? 나 본 줄 알고 그냥 연락에. 야, 이거 작정 스트레스 하니까 이거 찾기가 힘들구나, 살인마가. 아, 이거 괜히 터뜨려가지고. 이거 스피릿에서 구출 쉽지 않겠다. 이 스피릿이 어쨌든 이동속도가 그 뭐냐, 영적 세계로 들어가면은 이동속도가 되게 빠르기 때문에 갈굴 걸었던 생존자 추격하는 게 다시 쫓아오는 게 좀 쉽겠어요. 그래서 구출, 아이씨, 눈치 까 왔네. 야, 저 사람 못한 사람 아니다. 눈치 깠다. 야, 데드하드 있지? 오케이. 데드하드로 승부한다. 아, 눈치 깠네. 이 데드하드의 문제점. 예측이 가능하다. 야, 이거 내가 구출해야 되니? 내가 구출 받게 생겼네. 아, 역시 구출 이렇게 할 때는 그 존버 타야 돼. 아니야, 이거 실수했다. 그래도 구출 이렇게 하는데 구출 이렇게 한답시고 아무것도 안 하고 구출만 하는 거 좀 양아치짓 같아서 좀 뭔가 해볼라 했는데, 아, 그냥 빨리 구출 이렇게 끝내야 되겠네, 그냥 빨리. 야, 이 고인물들 그 사이에 이 세 개 다 돌렸네. 하나씩 다 돌렸네. 그러니까 이래서 루인이 있어야 돼요. 이 루인이 있었으면은 이렇게까지 발전기 안 돌아가는데, 루인이 없으니까 살인마가 나 쫓는 사이에 생존자들이 발전기 3개나 돌렸어요. 야, 이 양반들아, 이거 짭토는 어떡해. 아니, 스피릿상, 솔직히 다른 살인마들 같은 경우는 뭐, 불토 있으면 깨야 되긴 하는데, 스피릿일 때는 솔직히 높은 확률로 그 불토가 루인이 없는데 불토가 있다. 이거는 거의 높은 확률, 그러니까 스피릿이 루인이 없어요. 근데 불토가 있다? 높은 확률로 이거는 짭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안 건드는 게 좋아요. 제가 그 스피릿일 때 불토 걷는 저도 건드려봤고, 다른 생존자들이 스피릿이 가지고 있는 불토 건드렸을 때 상황 보니까, 아, 조졌다, 야.
늦게 써야 되는 거야? 내가 아까 너무 늦게 썼다. 그러니까 야, 빨리 드와이트 구해라. 빨리 빨리. 드와이트 빨리 구해. 제발 제발 제발. 오케이. 오케이. 살았다. 살기는 개뿔. 아, 드와이트 살렸는데 다시 드와이트 잡혔네. 구출 가야 되겠다. 난 치료하고 이제 짭토 발동 끝났을 테니, 짭토 효과 끝났을 테니까. 이게 루인이 없으니까 생존자들이 그냥 살인마가 쫓는 사이에 생존자들이 그냥 발전기 다 3개 다 돌려버렸죠. 루인이 있었으면은 이거 하나 겨우 돌아왔습니다. 하나 겨우 돌아왔습니다. 난 제가 치료하고 갈게요. 살인마 원혼이 <laughs> 깃든데 그러니까 짭토 효과가 끝났을 것 같긴 한데 저 생존자도 게이지 채워야 되니까. 구출됐네? 구출된 거였구나. 그래, 나 가야지. 아, 이거 구출이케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생존자들이 너무 잘하네. 이게 구출이케가 좀 은근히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생존자들이 너무 잘해도 이 게임이 이렇게 하기가 힘들어요. 이런 식으로 갈고리 잘 안 걸리니까. 아, 돌렸네? 아니구나. 오케이. 구출간다. 그러니까 살인마와 루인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게임이 터지는 겁니다. 이게 루인이 있었다면 그나마 해볼 만한 게임인데 루인이 없으니까 뭐 살인마가 쫓는 사이에 발전기 3개 돌렸죠, 생존자들이. 자, 드와이트, 미안하지만 나 1K 좀 도와주쇼. 무리해서 구출 가야 되는 게 살인마가 분명 지금 이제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어떻게 이 친구가 쫓을 거예요. 이제 내가 여기서 나 발전기 돌리자 빨리. 오케이, 유인 성공. 오케이. 뭐야, 나 안 쫓네? 데드하드 있으니까 그냥 나 거르네.
야, 님이. 야. 한 방 있다. 야. 야, 한 방 있다. 그냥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 <laughs> 한 방 있다, 얘. 야, 이걸 보고 오네? 야, 스프리, 저 사람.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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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나 구하지 마. 이것도 출구 열 때까지만 저항하다가 그냥 진짜 자살할게요. 아니, 이게 답이 없어요. 한 방을 깨던져야 되는데, 아, 이거 불토, 그냥 일반 토템 대비 깨놓을걸. 방심했다, 방심했다. 그나마 다행인 게 제가 출구 앞에 걸렸기 때문에 다른 생존자들은 그냥 반대쪽 출구로 나가버리면 그만이죠. 출구 열리는 순간 전 자살할게요. 그냥 이거 못 구합니다. 아, 너무, 저 양반 너무 무모한데? 그냥 오지마. 아니, 다 같이 잡히려고? 야, 저 데이비드 드와이트 구출한다, 제가. 어차피 살인마 한 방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 어차피 치료 안 해도 돼. 한 방이야. 야, 이렇게 막판에 이렇게 할 줄 몰랐다. 야, 각자, 이제, 도 아니면 뭐다. 저, 핑민이가 저 출구 열어놓길 빌어야죠. 안 열었으면은, <laughs> 우린 죽는 거고. 야야야. 아휴, 살았다. 야, 막판에 이거 이렇게 사네, 다. 아, 씨. 아, 근데, 스피릿이 봐줄 수 있어요. 왜냐면은, 스피릿이 한 방 들고 간, 저 사람이 못한 사람이 아닌데, 한 방 들고 왔다니, 한 방들까지 들고 왔어요. 근데, 우리가 다 사단 거는 저 사람이 그냥 봐준 거예요. 스킬 뭐 들었냐? 피할 수 없는 죽음, 언어 익든 듯이, 원한. 기본적인 건 다 들고 왔네요. 근데, 저 사람이 스피릿 쓰는 거 보니까 뭐 그까지 못한 사람은 아닌데, 다만 이제 루인이 없다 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발전기 커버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게 루인 있었으면은 저 사람도 좀 2키 이상 했을 겁니다.